자, 이번에 저기 누구죠? 방금 전에 좋은 질문이 들어왔어요. 남시훈님이 2000 이하로 GR 시즌 공격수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지금 마샬을 지금 오늘 아침에 샀어요. 오늘 아침에 마샬이 하한가에 12개가 걸려 있었는데 1280만원에 걸려 있더라고. 자, 근데 마샬이 그러면 여러분 지랄 마샬이 진짜 좋은 선수인가? 나는 좋은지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 근데 제가 장담하는데 마샬은 지금 가성비 중에서 앞으로 트렌드 리더입니다. 리더. 왜 리더냐? 자, 보시면 지금 스케줄 안 받고요. 속도가 98, 94죠. 엄청 빠르죠. 자, 거의 100에 근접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시야 짧은 패스, 크로스, 긴 패스 전부 다 80 넘죠. 전부 다 80 넘고, 그 다음에 민첩 99, 밸런스 93. 몇 가지 겁나 좋죠. 그 다음에 몸싸움 90입니다. 거기다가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스피드 dribbler, technical dribbler 있고 오사짝발 184, 키도 크죠. 유일한 단점이 뭐냐? 유일한 단점이 있어. 단점은 있어. 자, 우유빛깔 수민님 감사하고요. 자, 급여도 20이면 비싼 거 아니야. 급여 20까지는 괜찮아요. 급여도 괜찮고, 유일한 단점은 뭐냐? 체형이 마름이 아니라 보통이라는 거예요. 체형이 마름하고 보통하고 쓰다 보면 좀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요게 단점이에요. 요게 단점. 자, 근데 호날두도 보시면 보통일걸? 호날두도 보통이에요. 자, 그럼 이런 선수가 얼마 정도 돼야 정상인지 한번 볼게요. 자, 속력 98이었죠. 98. 근데 90으로 봐줄게. 90, 아니 95라고 하자. 98이었죠. 그 다음에 자, 크로스. 뭐 크로스는 보는 사람도 있고 안 보는 사람도 있죠. 그래, 민첩으로 갈게 그럼. 그래, 알았어. 아까 뭐 누가 뭐 공격수인데 크로스는 왜 보냐 이런 말이 있죠. 자, 민첩으로 볼게요. 민첩 90 넘죠. 민첩 90 넘고, 자, 심지어 밸런스도 90이 넘어요. 민첩하고 밸런스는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민첩 좋아도 밸런스 낮으면 골 넣을 때 수비가 팔을 밀었을 때 뭐 이럴 때 차이가 나요. 실제로 제가 TT 앙리를 쓰는데 TT 앙리가 민첩은 좋지만 밸런스가 낮아서 수비수가 팔로 밀거나 할 때 무게중심이 흐트러져서 골이 잘 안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몸싸움 90입니다. 몸싸움 90되는 선수. 요 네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선수가 피파4에 몇 명이나 있는지 볼게요. 뭐, 골 결정력, 예리한 감아차기 이런 거 안 봤습니다. 자, 볼게요. 딱 두 명 있네요. 음바페랑 마샬. 이거 너무 높게 봤나 보다. 속력을 90으로 낮춰줄까? 90으로 낮춰줄게. 자, 90으로 낮춰줘도 없네. 우와, 장난 아니다. 밸런스를 낮춰야겠다. 밸런스도 낮춰줄게. 80으로 낮춰줄게. 더 낮춰줘야겠다. 자, 밸런스까지 80으로 낮추니까 몇 개 좀 나오죠. 자, 또띠 호날두, 또띠 음바페, 바란, 루니, 음바페, 마샬 나오지. 그러면 이 선수들은 4억, 2억, 1억 7천, 뭐 바란은 수비수니까 빼고 8천, 6천 이런데 얘는 1600밖에 안 해.
그러면 얘는 엄청 싼 거죠. 물론 음바페에 비해서는 후졌어요. 음바페랑 비교 한번 해줄게요. 음바페가 보시면 더 빠르죠. 속력, 가속력 더 빠르고. 자, 많은 부분이 음바페가 더 좋아요. 음바페가 더 좋고. 야, 그러고 보니 바란이 미쳤다. 저기도 바란 있고. 자, 스태미너 95. 점프는 얘가 더 좋지. 점프 더 좋고. 의미 없는 점프. 헤딩 똑같고. 민첩 밸런스 보시면, 민첩은 똑같고, 밸런스는 얘가 4나 더 높아. 민벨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짧은 패스 시야, 크로스 더 좋고. 비슷해. 패스 능력치 비슷하고. 자, 속도만 조금 딸려요. 근데 얘는 178에 73이고, 얘는 184에 76이야. 그러면 돈 있는 놈들은 음바페 쓰겠지만, 돈 없는 놈들이 야, 마샬하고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이 정도면 음바페도 괜찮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조금 약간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어요, 분명히. 근데 얘네들 차이가 6,400, 1,600 차이는 아니야. 얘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오늘 아침에 하한가 12개에 1,280만원에 12개는 하한가에 걸려 있었어요. 그래서 마샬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아까 누가 질문해 주셨죠? 2천만 원 아래에서 GR 시즌 추천할 만한 선수 추천해 달라. 그러면 저는 무조건 닥치고 마샬. 마샬이 지금은 조금 사람들이 눈여겨 안 보고 있어. 솔직히 피파4에 마샬은 없는 선수잖아. 마샬은 누가 신경 쓰냐? 호날두, 메시, 음바페, 네이마르, 손흥민 이런 선수만 쓰지 마샬 쓰는 애 없어. 왜? 마샬은 TT도 후졌고 다 후졌어. 마샬은 지금 나온 시즌 중에서 좋은 시즌이 한 번도 없었어. 근데 지랄 시즌에서 유일하게 잘 나왔습니다. 유일하게 마샬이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가성비 최강, 지금 현재 가격으로 가성비 최강 공격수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이거 한 판 써봤는데 침투도 굉장히 좋았고 움직임도 굉장히 좋았어, 마샬. 물론 민첩 밸런스도 좋다 보니까 체감도 좋았고, 물론 한 판밖에 안 해봤지만 이 정도 스탯 되는 선수가 이 정도 가격은 정말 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추천 한번 해줄게요. 나중에 유튜브에 제가 마샬 스페셜 영상 하나 만들어서 마샬이 어떤 선수인지 실제로 써봐도 좋은지 안 좋은지 나중에 영상 한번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일단 이 가격에서는 무조건 추천하고, 넥슨이 초창기에 그 마샬 가격 책정한 게 1900이었나봐. 그쵸? 원래 처음에 책정한 가격이 1900인데 근데 뭐 지금 가격이면 굉장히 싼 거죠. 굉장히 싼 거고. 루니 같은 경우는 원래 3천만 원으로 측정됐었는데 지금 8천이고, 그쵸? 메시 같은 경우는 7천만 원으로 측정됐었는데 지금 1억 1천이잖아. 그러면 마샬은 지금 완전 개똥인 거지. 마샬 지금 애들이 아직 잘 몰라.
마샬은 애들이 지금 똥인지 된장인지 몰라. 관심도 없어. 눈치 빠른 몇 명이 다 지금 걸어놨는데 내일 아침 되면 또 물량 쌓일 수도 있고, 어쨌든 돈 되면 마샬은 추천할게요. 이 정도 가격이면 너무 추천하고, 마샬이 지금 또 뭐 더 마샬이 지금 처음으로 두 게임 연속골인가 또 골 넣었었죠. 그래서 뭐 2500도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2500도 괜찮고, 지금 가격에서는 무조건 강추, 무조건 강추. 그래서 마샬 추천 마감하겠습니다.